수학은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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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훈.
자, 개념 세 번째입니다. 허수의 순환성. 이게 가장 이 복소수의 핵심입니다. 수능과 연관성이 가장 큽니다. 정신 바짝 차려주시기 바랍니다. 알고 계시겠지만 확인 들어갑니다. 먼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. i는 이런 주기성을 갖고 있습니다. 첫 번째 i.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i가 됩니다. 네제곱하면 플러스 일이 됩니다. 다시 다섯 제곱하면 i가 됩니다. 여섯 제곱하면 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빙글빙글 이 순환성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그것이 왜 그렇게 갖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i의 탄생은 자, i를 제곱하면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. 그죠? 저 i는 저 i는 제곱근 마이너스 일과 같습니다. 그죠? 그렇게 해서 i가 탄생했고 허수라고 명칭을 합니다. 근데 보세요. 제일 처음에 자, <clears throat> i가 있어요. 자, 그 i는 i의 오승과 같습니다. 왜, 왜, 왜? i의 오승은 자, 아, 그 일단, 일단, 일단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요. 그러면 i의 제곱은 뭐죠? 마이너스 일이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i의 삼 승이 있겠고 i의 사 승이 있어요. 그러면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i의 사 승은 얼마죠? 일입니다. 그러면 자, 음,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러면 i의 삼 승은 뭐가 됩니까? i 곱하기 i의 제곱이죠? 마이너스 i가 되는 겁니다. i 제곱 곱하기 i니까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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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i. 근데 i의 오 승은 i의 사 승 곱하기 i 아닙니까? i의 사 승이 일이기 때문에 i의 오 승도 i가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그런 다음 i의 구 승은 i의 사 승이 일이잖아요. 그러면 i의 사 승의 제곱, i의 팔 승도 일이 되는 겁니다. 그럼 i의 팔 승 곱하기 i니까 i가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는 겁니다. 그러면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럼 얘는 i의 육 승과 같아요. 왜? i의 사 승이 일인 거니까. 그럼 i의 사 승 곱하기 i의 제곱이잖아요. 그러니까 i 제곱과 똑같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가면 i의 그 다음 몇 승? 십 승. 간격이 사씩 가는 겁니다. 이게 순환성이에요. 쭉쭉쭉 갑니다. 이렇게. 응? 전부 다 이것들은 이것들은 전부 다 i를 갖고 이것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 일을 갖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얘는 i의 몇 승? 칠 승. i의 사 승 곱하기 i 삼 승. 그럼 i 삼 승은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i의 몇 승? 십일 승. 이렇게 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i의 팔 승, i의 십이 승. 지수들이 사의 배수. 이것들을 우리가 이제 일반화시켜주면 얘는 뭐냐? 얘는 i의 사 케이. 전부 다 간격이 사씩이니까 사 기준수로 하고 나머지가 일인 것들입니다. 전부 다 그것들은 i를 가져요. i. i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i의, i의 사 케이 플러스 이가 되는 겁니다. 나머지가 이인 것들은 전부 다 i 제곱과 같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i의 사 케이 플러스 몇 승? 삼 승. 나머지가 삼인 것들입니다. 사로 나눴을 때 전부 다 나머지가 삼, 삼 되지 않습니까? 나머지 삼, 나머지 삼, 나머지 사로 나누면 그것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, 마이너스 i를 갖습니다. 이렇게 마지막은 i의 사 케이 플러스 사가 되는 겁니다. 나머지가 사가 되는 겁니다. 사의 배수가 되는 거죠. 그죠? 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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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? 오케이. 그때 단 k는, k는 영, 일, 이, 으아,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그럼 영부터 대입. 일, 이, 삼, 사 나올 수 있겠죠? 오케이. 그런데 중요한 특징, 이 네 개를, 이 네 개를, 자, 얘는, 얘는 일이죠. 이 네 개를 다 합해요. 싹 합해주면, 연속적인 이 네 개를 다 합해주면 뭐가 된다? 영이 되는 영. 영. 이게 놀라운 성질이에요. 네 개를 싹 합하면 영이 되는 겁니다. 반복되는 거니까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걸 알고 있으면 모든 걸 구할 수 있어요. 보세요. 자, 첫 번째 이제 i의 백승. 백승은 뭐죠? 쉽게 말하면 i의 제곱이죠. 그것의 오십 승. 맞아요? 그럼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죠? 그럼 마이너스 일에 오십 승. 그러니까 플러스 일이다 라고 풀 수가 있겠죠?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겠고 i의 백승을 이렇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사로, 사로 나눴어요. 사로 나눴더니 사 곱하기 얼마? 이십오. 나누어 떨어지죠? 사의 배수죠? 그러니까 이것은 뭐랑 똑같습니까? i의 사승과 똑같습니다. 이건 일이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저 사 기준수로 볼 수도 있는 거예요. 됐죠? 그런데 수능에서나 이 통합되는 문제들은 이렇게 많이 나오죠. i 플러스 i 제곱 플러스 i 삼승 플러스 뭐 i 사승 플러스 따다다 가서 i 오십 승까지 더해봐라 라고 나오지 않습니까? 아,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네 개씩 묶어요. 네 개 묶으면 뭐다? 영이다. 그죠? 그 다음 네 개를 묶어요. 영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 네 개를 묶어요. 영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영이 몇 개 있어요? 네 개씩 몇 개가 있습니까? 그러면 마지막 지수 오십을 사로 나눠요. 그죠? 그러면 사, 일은 사, 뭐가 됩니까? 십이 되는 거고 사, 이, 팔. 십이고 팔이니까 나머지가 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럼 나머지가 이가 남는 거예요. 그럼 우리는 영을 영 더하기 영 더하기 따다닥 영. 영이 몇 개 있는 겁니까? 우리가 열두 개가 묶여지는 거고 그럼 사십팔 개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십구, 오십. 바로 i 플러스 i 제곱 또 반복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얘가 i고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이놈의 정답은 뭐가 됩니까? i 마이너스 일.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.
오케이? 네 개씩 묶여지면 연속수 네 개 묶여지면 영이 된다. 이 사실 명심 됐죠? 이거 알고 계시겠고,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볼게요. 이것을 조금 더 응용되면, 조금 더 응용시키면 뭐가 되느냐? 바로 이겁니다. 여러분이 바로 확인을 풀려면 여기까지 가셔야 되죠. 어떻게? 자, i분의 일 플러스 i 제곱분의 일 플러스 자, i 삼승분의 일 플러스 자, i 사승분의 일 플러스 따다다 가서 i 오십승분의 일. 이거 한번 계산해 볼까요? 음, 좋습니다. 이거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. 이것도 그대로 놓고 가는 거예요. 어때요? 자, i분의 일 플러스 i제곱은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고 i 삼승은 마이너스 i분의 일 되는 거고 i 삼승은 플러스 일분의 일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거 네 개를 딱 묶었어요. 그랬더니 플러스 i분의 일, 마이너스 i분의 일 죽어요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죽어요. 아, 네 개가 묶여지면 영 되는 거구나. 그러면 나머지도 네 개씩 묶여지면 다 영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플러스 쭉 가서 마지막 뭐가 남아요? 역시 사십팔 개까지 묶여지면 영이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면 우리는 i의 사십구 승분의 일인데 반복해요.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. i분의 일 플러스 i 제곱분의 일 되는 거예요. 똑같이. 그럼 얘가 영이고 영이고 싹, 싹 영 되는 거고 남는 것은 얘랑 얘랑만 남아요. 그죠? 마무리만 해주면 돼요. 그럼 i분의 일은 뭐예요? 분모의 실수화. 따라서 i 곱하기 i 분의 i 해주면 되는 거예요. 플러스 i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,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럼 i제곱 얼마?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일분의 i니까 마이너스 i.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. 할 수 있겠습니까?